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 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주말까지 계속 이 기온이 크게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제가 하루에도 두세 차례 정도 이 한강변을 산책을 합니다. 기온 변화를 예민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강변 산책을 하면서 한강변도 아주 추운, 뭐 정말 이 서울의 추운 겨울 날씨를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 계엄과 관련돼서 처음으로 결심 공판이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재판이 이 세계 특검에 의해서, 공수처에 의해서 이제 계엄에 대한 소위 내란 혐의, 이 재판이 직위원 재판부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세계 특검에 의해서 기소가 된 부분이 있어서 재판이 뭐 혐의는 일곱 가지 해서 재판은 네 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지금부터 진행이 될 것도 있고, 이 가운데 가장 몸통은 직위원 재판부가 진행하고 있는 저 계엄에 대한 내란 혐의 여부입니다. 이게 몸통이고, 그 이외에 이제 뭐 체포를 방해했다, 공수처의 체포를 방해했다, 이게 업무방해입니다. 또 직권남용, 뭐 직무유기, 그러니까 채상병 관련해서 또 공천에 개입을 했느냐라고 하는 김건희 특검이라고 부르는 민중기 특검, 저 기소, 뭐 이런 재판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공수처의 체포방해, 이게 업무방해, 직권남용, 이 부분에 대한 결심 공판입니다. 이게 특검에 의해서 지난 칠월에 기소가 됐습니다. 특검법에 육 개월 안에 일 심 판결을 내리도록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만들면서. 그래서 이 재판부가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오 부입니다. 백대현 부장판사. 이 재판부가 오늘 결심을 하고 다음 달 일월 십육일 선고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육 개월 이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맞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결심 공판에서 검찰 특검이 구형을 하게 될 겁니다. 뭐 아마 십 년 이상 이렇게 구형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뭐 이야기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게 지금 몸통인 계엄에 대한 판단, 법적인 판단이 끝나지 않았는데 여기에 모두 부속되는 것이죠. 계엄에 따라서 생기는 뭐 공수처의 수사, 이 수사가 적정했느냐, 불법이었느냐, 여기에 대해서 직권남용 업무방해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계엄에 대한 법적인 판단이 있기 전에는 다른 걸 판단하는 것은 이게 모순이 됩니다. 이런 재판, 여러 가지 재판들이 나중에는 다 한꺼번에 모여서 최종 이제 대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지게 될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이 주장하는 겁니다. 일관되게 오늘도 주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엄에 대해서 이 몸통, 이 판결이 나오지 않았는데, 법적인 판단이 없었는데 거기에 부속되는 이런 행위들로 인한 이런 걸 가지고 소위 기소를 해서 재판을 하는, 여기에 판결을 하는 것이 이게 논리적으로 적절하냐. 이렇게 판결해봐야 나중에 다 뒤집어질 것이다. 뒤집어질 수밖에 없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백대현 재판부도 오늘 결심 공판에서 검찰의 구형을 듣고 윤 대통령의 최후 진술을 듣고 판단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건 연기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직위원 재판부가 일월 십팔일 결심 공판을 하고 다음 달 이월 달 이제 선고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선고가 있고 난 다음에 판결하는 것이 맞다. 일단 윤 대통령이 주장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직위원 재판부 이 계엄에 대한 내란 혐의 부분에 있어서는 이 내란 혐의가 적용이 되려면 소위 국회를 장악하려고 했느냐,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증거가 충분하지 못하면 내란 혐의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직위원 재판부의 이 부분, 계엄에 대한 법적인 판단, 이 부분이 끝나야 그 다음 여기에 따른 뭐 많은 것들입니다. 지금 공수처의 수사가 잘 된 것이냐, 불법이냐, 적법이냐, 공수처의 수사 체포에 대해서 방해를 했느냐, 공수처의 구속이 문제가 있었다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구속이 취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석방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뭐 많은 특검이 기소, 줄줄이 기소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뭐 채상병 부분도 있고, 이 공천에 개입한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은 따로 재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계엄과 관련된 것들은 계엄에 대한 내란 혐의, 이 법적인 판단이 끝나야 다른 재판도 이루어질 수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고등법원에 가서 다시 다 조정이 되어야 될 부분입니다. 이런 불합리한 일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윤 대통령 측의 주장이 일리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윤 대통령이 주장하고 있는 부분이 이 지금 오늘 이 결심 공판에서 주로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 기능을 마비시켰느냐라는 부분은 직위원 재판부에서 윤 대통령이 주장하는 것이고, 이 백대현 재판부에 대해서는 윤 대통령이 계엄에 대해서는, 계엄과 관련해서는 많은 뭐 부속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사법적인 판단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분명히 이게 통설이다라고 하는데 이런 설이 있습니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법적인. 물론 계엄에 대해서 소위 전두환 계엄에 대해서 심판, 사법적인 심판을 한 이 판례는 있습니다. 그런데 계엄에 대해서 대통령의 계엄과 관련되는 여러 가지 이 조치에 대해서 일일이 이게 사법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판단을 해야 되느냐, 이것부터가 사실은 법조인들도 많은 이 설이 나뉩니다. 견해가 나뉩니다. 뭐 확실하게 판례가 있는 부분도 있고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논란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오늘 최후 진술에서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백대현 재판부가 오늘 결심 공판은 하고 특검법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대표적인 게 선거법 위반입니다. 선거법 위반은 대법원 판결까지 일 년 안에 모두 다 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은. 그런데 이재명 재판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재판을, 선고를 언제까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법 규정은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키는 것이 좋겠지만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 대부분의 판사들 재판부에서 이 부분을 지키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 여기에서 사실은 뭐 다음 달 일월 십육일 선고하겠다라고 하는데 선고해봐야 다시 뒤집어질 것입니다. 직위원 재판부가 하고 있는 저 윤 대통령에 대한 이 계엄에 대한 내란 혐의, 이 부분에 대한 법적 판단이 끝나야 다른 부분 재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물론 뭐 공천에 개입한 것이라든지 또 채상병 관련된 것이라든지 이 부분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계엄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상식적이다. 이 백대현 재판부가 선고는 연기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이걸 먼저 선고해 봐야 고등법원에 가서 뒤집어집니다. 그 부분이 있어서 재판부도 고민해 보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마 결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통일교 특검을 수용하겠다라고 하고서 계속해서 이걸 민변에 맡기자 또는 뭐 헌법재판소에 맡기자. 헌법재판소에 이걸 특검 추천을 왜 맡깁니까? 민변에 왜 맡깁니까? 민변이 무슨 뭐 공식적인 단체입니까? 좌파 변호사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피의자가 지금 검찰, 검사를 자기가 지정하겠다라는 겁니다. 수사 대상입니다, 민주당이. 이 통일교 특검이 필요한 이유는 민중기 특검이 민주당 쪽 수사를 깔아뭉갰기 때문에 지금 통일교 특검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국민의힘도 수사 대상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은 제삼자 추천으로 하자.
대법원에 맡기자는 겁니다. 지금까지 특검 제삼자 추천에 맡기면 대부분 대법원이나 이 대한변협에 맡겼습니다. 이번에도 대법원, 법원 행정처나 대한변협에 맡기는 것이 공정합니다. 뭐 이준석이나 조국당에서 특검을 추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은 민주당과 국민의힘, 이 통일교에 연관이 되어 있지 않다, 이걸 뭐 부각시키기 위해서인데, 이 정치적 주장인데 이걸 뭐 받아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제삼자 추천으로 가야 하고, 민주당이 제삼자 추천 이걸 머뭇거리고 시간을 질질 끌면 끌수록 국민들의 여론은 더 나빠질 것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통일교 특검을 하라라고 국민들이 정치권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통일교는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검을 통해서 민중기가 이재명에게 모두 이 수사 결과를 보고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통일교를 해산하라는 지시까지 내립니다. 통일교에 대한 협박이었죠. 민주당, 국민의힘, 국민의힘 부분은 탈탈 털었습니다. 민주당은 완전히 소위 깔아뭉갰습니다. 통일교 특검을 하게 되면 주로 민주당 이재명 정권에 이 칼끝이 향하게 될 것이다. 정말 냉정하게 따져보면 민주당에 대한 수사, 이게 핵심입니다. 통일교가 이런 정치권뿐만이 아니라 검찰에까지 로비를 했다. 검사를 지정하려고 했다. 그 한학자 총재의 뭐 아들이 관계가 되어 있는 수사를 받는, 여기에 검찰에 대해서도 로비를 했다라는 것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전방위 로비입니다. 이걸 밝혀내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추천하는 것이 맞는데 국민의힘도 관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만큼 제삼자 추천으로 하자. 여기에 따르지 않으면 민주당이 통일교 특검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국민들의 칠십 퍼센트 국민들의 생각과는 반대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버티지 못할 겁니다. 칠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이재명 정권을 반대하고 나서게 되면 이재명 재판은 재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통일교 특검 이걸 놓고 이제 장동혁과 한동훈, 이준석이 손을 잡느냐, 소위 전략적 연대입니다. 도저히 뭐 손을 잡을 수 없는 세력들입니다. 다 제갈 길로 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반 이재명, 통일교 특검을 놓고 이 전략적 연대를 할 수 있느냐를 놓고 지금 한동훈과 이준석에 대한 어제 장동혁의 메시지였습니다.
한동훈이 장동혁의 필리버스터에 대해서 굉장히 노고가 많았다. 여기에 대해서 장동혁이 뭐 모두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느냐. 필리버스터는 필요한 것이지 않았느냐. 이준석에 대해서는 뭐 서로 이 통일교 특검부터 이준석, 장동혁이 서로 제안을 하고, 그래서 이미 통일교 특검 법안도 함께 마련을 했습니다. 이걸 놓고 이제 많은 언론들이 장동혁이 한동훈, 이준석을 놓고 누구 손을 잡을 것이냐, 선택적으로 잡을 것이냐, 아니면 모두 함께 잡을 것이냐. 한동훈의 이런 뭐 화해 제스처, 여기에 대해서는 손을 뿌리친 것이다, 아니다, 가능성을 남겨두었다, 뭐 이런 많은 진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장한석 연대다, 이름을 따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장동석이 더 낫지 않습니까? 장동석. 장동혁이 중심이니까 한동훈, 이준석의 그 뒷 이름을 따서 장동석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전략적 연대입니다. 한동훈 당원 게시판 징계는 조용히 징계하면 됩니다. 뭐 법적으로 상식적으로 판단하게 될 겁니다. 징계하면 됩니다. 이준석에 대해서도 함께 갈 수는 없습니다. 장동혁, 장동혁은 뭐 윤 어게인, 지금 당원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장동혁이 변화하고 뭐 장동혁이 새로운 당 쇄신 방안을 곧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한동훈, 이준석과 정치적으로 상당 기간 함께 할 수는 없습니다. 또 뭐 한동훈 책임을 져야 되고 한동훈 배신자고 뭐 한동훈 도려낼 수 있으면 도려내야 합니다. 이준석 도려냈습니다. 도려냈는데도 죽지는 않습니다. 장동혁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지금 국민의힘 중심이니까, 당대표니까 장동혁도 이 정치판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정권을 끝내고 치명상을 안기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부당한 정치 탄압은 막아내야 합니다. 지방선거가 열리게 되면 지방선거도 이겨야 합니다. 갈 길이 뭐 구말리입니다. 전략적 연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또 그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읽는 것이 상식적으로 보입니다. 서로 생존을 위해서 살아야 할 때는 손을 잡고 또 손을 뿌리치고 서로 경쟁해야 할 때는 경쟁하는 겁니다. 뭐 어차피 권력투쟁은 정치권에서 늘상 있는 일입니다.
죽지, 쉽게 죽지 않습니다. 홍준표처럼 저렇게 선거에서 경선에서 떨어지면 소멸합니다. 뭐 다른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징계나 법적인 처벌 이런 것이 있어도 정치인이 지지세가 있다면 소멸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손잡을 땐 손잡고 또 뭐 목을 칠 땐 목을 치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보수 우파 전략적 연대, 장동석 연대, 이 부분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통일교 특검이 중요합니다. 이재명 취임하고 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압도적인 국민들이 지지하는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 기회를 이용해서 윤 대통령 재판, 윤 대통령도 지켜야 할 부분은 지켜내야 하고 이재명 정권을 끝낼 수 있는 계기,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동석 연대가 제한적이지만 또 한시적이겠지만 필요한 대목이다. 이렇게 읽히는 시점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